오늘 어머님, 아버님 뒤편에서 준비하고 계시는데 영상을 한 편 보고 있는 동안 끝나고 나서 정말 잘 봤다 하시면 나오실 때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불 잠시만 꺼주세요. 자, 이제 뒤편으로 잠시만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유준이 가족분들이 준비하고 계신데 아버님 이제 일어나시면 돼요. 네. 자, 입장하실 때는 딱 한 가지 부탁만 드리겠습니다. 박수와 함성만 있다면 우리 유준이 가족분들이 가장 행복한 오늘 돌잔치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그거 하나만 부탁 좀 드릴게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유준이 가족 입장합니다. 음악 올려주세요. 더 올려요. 아, 갑시다. 하, 돌려요, 돌려요. 좋아요, 좋아요. 아, 신나, 신나, 신나. 하, 하, 아버지, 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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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 2, 1, 2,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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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갑시다. 아, 예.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유준이 보고 싶네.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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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좋아요, 좋아요. 하, 아름다운 그 모습을 자꾸만 보고 싶네. 박수, 박수, 좋아요. 자, 지금부터 축하하신다면 박수와 함성. 좋아요, 좋아요. 자, 오늘 첫 번째 상 홍삼으로 갑니다. 소리 한번 들려주세요. 야, 우리 갑시다. 좋아요. 음악 낮춰주세요. 좋아요. 자, 벌써 시작 때부터 이렇게 기대를 해버리면 조금 더 기대에 또 보지 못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올리겠습니다, 제가. 자, 지금 보시면 제가 홍삼 들고 있습니다. 홍삼은 가장 눈에 튀는 분께 드립니다. 자, 여기서 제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자, 앉아서 박수와 함성을 지른다면 딱 30%. 자, 그렇지만 난 너무 받고 싶다 하시면 일어나서 그냥 소리 지르면 돼요. 끝났죠? 네. 자, 60% 드립니다. 자, 아니다, 아니다. 나는 진짜 너무 받고 싶다 하시면 의자 위로 올라가서 그냥 소리 지르세요. 끝났죠? 100% 드립니다. 자, 그럼 제가 팁을 드렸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홍삼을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드려볼 테니까 받고 싶은 분들은 소리 한번 크게 한번 질러주세요. 자, 다시 한 번 더 아무 음악이나 틀어주세요. 자, 지금부터 축하하신다면 박수와 함성이 필요합니다. 어디 봅시다. 자, 신난다면 지금부터 손머리 위로 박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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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우리 친구들 일어나요, 일어나요. 좋아요, 저런 거 좋아. 일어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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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면 돼요. 괜찮아. 일어나기만 하면 돼. 일어나기만 하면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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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해결됐어, 선생님. 자, 여기 있어요. 됐어요. 됐어요. 음악 꺼주시고. 아니, 저는 일어나서 춤추라는 소리 안 했어요. 그냥 일어나서 소리 한번 지르는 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잘하셨어요. 조금만 용기를 가지시면 돼요. 자, 이제 우리 인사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 오늘 정말 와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유진이 가족 차렷 감사분들께 경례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이제 인사도 드려봤겠다. 우리 아버님이 가족 대표로 인사말을 짧게 해주실 텐데 제가 갑자기 시켰거든요. 그래서 긴장이 많이 될 수도 있어요. 긴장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주말에 귀한 시간 내서 참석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감사합니다.
너무 너무 짧다, 그쵸? 네. 뭐 일단은 전달은 식사 많이 하고 가시고 여러분들 들어가실 때 조심히 들어가세요. 자, 그러면 이제 아버님 인사말도 끝났겠다. 돌잡이 용품을 이렇게 보실 텐데 보통 이제 돌잡이 용품 중에 이제 한 가지가 빠져 있는데 돈을 우리 친할아버님이 직접 요 돌잡이 위에 올려주셨어요, 돈을. 그러면 우리 그 아버님께 박수가 좀 필요한데, 우리 아버님 여기 앞에 있거든요. 박수 좀 뜨겁게 부탁드릴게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진짜요. 이거 축의금 말고 또 따로 돈을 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아버님이 특별하게 올려주셨어요. 자, 그러면 이 돌잡이 용품이 참 많은데 어머님 뭐 잡았으면 좋겠어요? 자, 마우스. 아버님은?
돈이요.
돈. 좋습니다. 현실적인 얘기죠. 요게 딱 좋아요. 자, 돌잡이 용품 들어주시고, 자, 앞으로 좀 대주세요. 자, 지금부터 우리 유준이의 첫 번째 돌잡이를 출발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찬 박수가 필요합니다. 지금부터 돌잡이 출발합니다. 네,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 자자자자. 어떤 걸 잡을지 여러분들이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3초 동안 들고 있어야지 인정. 1분 30초 동안. 자, 갑니다. 자, 3초, 2초, 1초. 청진기를 잡았습니다. 좋아요. 자, 여기까지. 자, 음악 깎여주세요. 여러분들은 신날지 잘 몰라도 우리 어머님, 아버님이 바라는 건 못 잡았어요. 조금 아쉽게도. 그렇지만 청진기를 잡았는데 청진기 잡으면 의사된다는 뜻이 있습니다.
자, 거기도 또 다양한 게 있어요. 부서가, 그쵸? 자, 성형외과도 있고 다양한데 어느 쪽으로 일했으면 좋겠어요? 성형외과 딱 좋아요. 어머님? 아, 알겠습니다. 네네. 더 이상 묻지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청진기를 잡았는데 그러면 지금부터 추첨을 한번 해볼 거예요. 추첨을 우리 어머님이 직접 해주시는데 거기서 딱 한 장만 추첨을 해주는 거예요. 딱 한 장만. 네, 청진기 컵에서 딱 한 장. 네, 그리고 다 모아주세요. 모두 모아서 이제 한 장을 뽑는 거예요. 자, 한 장 주시고. 자, 지금 선물이 8가지가 있거든요. 자, 여기서 뽑으신 분은 종이를 들고 오시면 됩니다. 종이가 없을 경우에는 얘 취소가 되는 거예요. 그냥. 네, 무효가 돼요. 자, 딱 한 장만 추첨해 주세요. 자, 가봅시다. 네. 아, 네, 주세요. 네. 자, 그러면 한번 가볼게요. 자, 오늘의 아차상입니다. 나름대로 집중도가 좋아요. 아, 고기 자르는 집중도가 참 좋아요. 아, 네, 잘 듣고 있죠? 종이 들고 계시죠? 좋아요. 자, 지금부터 한번 가볼게요. 오늘의 아차상 57번 축하드릴게요. 어디 계세요? 자, 57번 축하드릴게요. 네. 나와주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뭐 춤이라도 춘 것 같은데? 여기 받으시고. 자, 박수 크게 부탁드릴게요. 음악을 신나게 틀어주시면 돼요. 자, 낮춰주시고. 자, 이번에는 1등상인데 보통 이제 1등상 같은 경우에는 가장 비싼 걸로 사용이 돼요. 여기 봅시다. 봐요, 봐요. 딱 나오잖아요. 봉투잖아요. 다르죠? 아, 웃음밖에 안 나오죠? 롯데백화점 상품권 20만원 상당의 금액이 준비가 되어 있고, 오, 나오죠? 기대하세요, 기대하세요. 이제 밥 먹다가 멈추기 시작하네. 자, 한번 가볼게요. 오늘의 1등 상입니다. 59번 축하드릴게요. 어디 계세요? 자, 59번 1등! 1등이다, 1등! 나오세요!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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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았어, 알았어. 저를 절제시키는 남자는 처음 봤어요. 그만 좀 하라고. 제 직업이라서 죄송해요. 자, 여기 받으시고요. 1등에게는 좀 부탁드릴 게 한 가지씩 있어요. 여기 보시고 사진 한번 찍고 하나, 둘, 셋. 자, 이쪽에 보시고 덕담 한마디 짧게 하나, 둘, 셋.
이주로 항상 건강해라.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깔끔해요. 잘했어요. 자, 이제 선물이 참 많은데 요걸 하나하나씩 나눠드려 볼게요. 자, 첫 번째 선물은 최연소상입니다. 우리 아이가 가장 어리다고 생각이 드시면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자, 우리 아이가 어린 것 같아. 우리 아이가 몇 살이에요? 3살. 3살. 지금 얘가 첫째. 첫째는 몇 살이에요? 5살. 그리고 3살. 그리고 셋째는 아, 우리 고객님은 안 계시네요, 아직. 그러면 셋째 놀만할 때 얘기를 해주세요. 명함 하나 받아가시고. 자, 3살 나왔어요. 3살보다 우리 아이가 더 어리다. 뱃속, 자, 인정 갑니까? 인정 갑니다. 자, 뱃속 얼마나 되셨어요? 요거 손 들지 마세요. 드려야죠. 드려요. 축하해드려야죠. 요거밖에 드릴 게 없네요, 제가. 자, 그러면 제일 필요한 선물이니까 하나 드릴게요. 담배 한 보루 준비했습니다. 자, 박수 뜨겁게 부탁드릴게요. 자, 그러면 다른 선물을 이제 드려볼게요. 자, 요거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아니, 근데 이제 보통 이제 부피를 크게 하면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항상 준비를 해주시는데, 요 작은 거 준비하신 거 보니까 좀 비싼 걸 준비하셨네요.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좋아요. 묵직해요. 네, 장거리상입니다. 나는 오늘 더파티 뷔페에서 가장 멀리서 왔다 생각해 주시면 손 들어주세요. 자, 마지막에 하실래요? 아, 알겠습니다. 아, 하이라이트예요? 자, 혹시 나는 멀리서 왔다. 안 계세요? 안 계시네요. 그러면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니, 근데 이렇게 너무 기대하게 하면 다들 조금 그런데요. 한 외국인 근로자 정도 돼줘야지 장거리라서. 그 정도까지 가시는 거예요? 어디서 오셨어요? 카타르요? 아, 저는 그런데도 잘 모르는데 혹시 가신데 얼마나 걸리는 거예요? 네. 비행기 타고 9시간. 아니, 돌잔치 올 때 이렇게 미친 분 보셨습니까? 돌잔치 때문에 오신 거예요? 겸사겸사. 와, 이런 거 찾기 힘들거든요. 요쯤 되면 박수를 뜨겁게 쳐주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네, 요거 받으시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네. 자, 그러면 다음 선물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이번에는 퀴즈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선물을 한번 나눠드려보겠습니다. 이번에 유준이의 첫 번째 퀴즈상입니다. 자, 유준이의 현재. 아니, 여기는 귀로 듣고 있긴데 말도 하고 엄청 바빠요. 먹는다고 바쁘고. 그쵸? 좋아요. 선물 이제 받을 수 있어요. 자, 갑니다. 유준이의 현재 치아 개수는 몇 개일까요? 갑니다. 치아 개수를 난 알고 있다. 8개 정확해요. 아, 다 잘 몰라요. 자, 8개, 8개. 맞아요. 자, 그렇다면 위에 아래 몇 개? 정확해요. 이건 정확하다. 자, 위에 4개, 밑에 4개. 정확해요. 맞아요. <laughs> 잠시만요. 약간 연기인 것 같기도 하고, 준비를 따로 해온 것 같기도 하고. 네, 그런데, 아, 그래도 맞췄으니까 선물 드려야죠. 자, 여러분들. 근데 돌잔치인데 박수를 칠 거면 치고 안 치실 거면 완전 치지 맙시다. 예, 보셨으면 박수를 뜨겁게 좀 부탁드릴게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예, 축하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술판이 벌어졌는데 지금 술 먹는다고 바빠요, 지금. 맛있죠? 꿀맛이죠, 지금? 예. 자, 꿀맛인데 선물까지 받으면 더 기분이 좋겠죠? 자, 솔로상입니다. 나는 솔로가 된지 오래됐다. 아, 그렇지만 좀 들기 그렇다 하시면 손을 약간 요 정도. 너무 당당한데? <laughs> 자, 솔로 되신 지 지금 얼마나 되셨어요? 6년. 6년 괜찮아요. 자신감 있어요. 괜찮아요. 저번에 41년 나왔거든요. 요 정도면 괜찮은 거예요. 62년도 나왔어요. 괜찮죠? 6년 괜찮아요. 양호해요. 자, 6년보다 더 오래됐다. <laughs> 좀 그렇나요? 예. 좀 이게 민망한 거라서. 자, 6년보다 더 오래됐다. <laughs> 좀 기가 찬다, 그쵸? 오늘 어떻게, 저기, 여성분들 많이 오셨거든요. 아, 마음에 안 들어요? 아, 누가 만난대요? <laughs> 아, 누가 만나신대요, 전부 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물을 드려볼 텐데, 짧게만 덕담 한마디를 부탁드릴 텐데, 우리 아버님이랑 오늘 친분으로 오셨죠? 그쵸? 아신 지 얼마 되셨어요? 얼마 된지도 모르고 있습니다, 지금. 15년 정도면 거의 다 알아요, 그쵸? 잠시만 일어나 주실래요? 다 보이실 수 있게? 아니, 뭐 안 시켜요, 뭐 안 시켜요. 아, 그러면 앉아서 얘기하실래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우리 그 아버님의 장점 세 가지만 한번 말씀해 주세요. 장점. 자, 첫 번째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아무 생각이 없네.
아무 생각이 없어요. 뭐, 아예 딱 한 가지만, 딱 한 가지만 있다면? 답답해 죽겠습니다. 저는 이런 분위기 참 싫어하거든요. 돌잔치 와가지고 그냥 서먹서먹한 분위기, 어색한 분위기. 요쯤 되면 시킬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냥 드리는 거예요. 자, 박수 뜨겁게 부탁드릴게요. 잘하셨어요. 예. 장점 단점 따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친구죠. 예, 그냥 친한 거죠. 자, 이제 선물이, 어이구, 요 장신품인 줄 알았는데 여기 하나 더 있었네? 네, 요 하나 더 있네요, 지금. 기분이 조금 좋아졌다, 그쵸? <laughs> 자, 천생연분상인데 요거는 우리 주인공이랑 날짜가 가장 가까운 분, 같은 분께 선물을 드릴 거예요. 자, 혹시 며칠이에요? 2월 15일. 자, 2월 15일입니다. 혹시라도 가깝다, 아니면 나는 오늘 2월 15일이다 생일이. 자, 2월 15일. 자, 없어요. 자, 그럼 가까운 분께 한번 드려볼게요. 가깝다. 2월 15일과 최대한 가깝다. 네. 며칠이야? 3월 15일. 자, 3월 15일 나왔어요. 더 가깝다.
3월 15일. 딱 한 달 차이 나거든요. 2월 15일과 한 달 차이. 자, 없어요? 네. 3월 11일 나왔습니다. 3월 11일보다 더 가깝다. 이거 약간 이제 조금 경쟁 생겼거든요. 자, 3월 11일보다 더 가깝다. 질 수 없지. 자, 질 수 없습니다. 며칠이에요? 3월 3일 나왔습니다. 자, 3월 3일 삼겹살 데이. 자, 3월 3일. 자, 3월 3일 보다 더 가깝다. 아, 일어나세요. 받아야죠, 선물. 아, 선물 받아야죠. 아니, 근데 두 분만 지면 받는 분들이 얼마나 민망하겠어요. 그쵸? 요쯤 되면 박수 크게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축하드릴게요. 네. 아, 근데 왜 나와 계세요? 네? 아, 좀 지루하셨어요? 아, 괜찮아요? 이제 다 끝났어요. 선물 다 나눠드려볼고, 이제 가장 중요한 순서인데, 케이크 점화를 한번 해볼게요. 어머님 좀 도와주세요. 요거를 동시에 이렇게 눌려야지 켜져요. 한번 연습 가볼게요. 네, 동시에 꾹 눌러보세요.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자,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불이 밝혀질 거고, 불이 밝혀지는 순간 무반주로 생일 축하 노래를 부릅니다. 요런 쪽은 또 처음이죠. 음악을 일부러 키지 않고 하는 거예요. 한 분도 빠짐없이 불러달라는 의미입니다. 오늘만큼은 다 같이 불러주세요. 자, 가볼게요. 하나, 둘, 셋! 불을 밝혀주세요. 박수! 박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촛불에 불 끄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음악 확 올려주세요. 갑시다. 어머니, 어머니, 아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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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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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지금부터 즐길 준비되셨다면 성도님의 박수! 예! 자, 지금부터 축하하시는 분 다 함께 불러주세요. 소리 질러서 준비하시고, 2, 1, 2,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유준의 생일을 축하! 한 번 더, 한 번 더, 다 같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유준의 생일을 축하! 자, 다 같이 손 잡아서 Happy happy birthday! 아, birthday party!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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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happy happy birthday! 아하! Happy 하! 다 같이 일부 다 생일 축하해! 하나, 둘, 셋! 아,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친구들 신속하게 나가. 좀 거슬리네. 아, 저 혼자 튀는 거 좋아하는데. 자, 이렇게 다 끝났는데 어떻게 즐거우셨어요?
제가 요렇게까지 합니다. 네. 요렇게 한 거 처음 봤죠? 네, 요렇게 해야 돈 벌어가는 거죠. 그죠? 확실하게 해야죠. 돌잔치는. 그래도 여러분들이 즐거우셨다니까 제가 이런 거 보람 느끼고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 유준이를 보기 위해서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저희도 물러갈게요. 유준이 잘 키우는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보답드리겠습니다. 항상 지켜봐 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지금까지 전문 여자 사회자 공나경이었습니다. 차렷 감사분들께 경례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대박나세요.
유준아, 할아버지다. 아프지 말고 무럭무럭 잘 커라. 사랑해.
유준아, 사랑해. 할머니가 끝까지 사랑할 거야. 그리고 건강하고 착하고 엄마 말씀 잘 듣고 아빠 말씀 잘 듣고 정직하고 바르고 튼튼하게 잘 커. 사랑해, 유준아.
유준아 안녕. 고모부다. 건강하게 씩씩하게 잘 자라렴. 나중에 보자 또. 안녕.
유준이 반가 반가. 할아버지야. 오늘 첫돌 축하해. 그리고 앞으로 무럭무럭 자라고 건강하게 크면서 훌륭한 사람이 되면은 나중에 크면 엄마 아빠가 매우 매우 좋아할 거야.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제 열심히 사는 세상의 시작이니까 건강하고 착하고 행복하게 살도록 해요. 한 번 더 유준이 축하해요. 박수.
유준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유준아, 첫 생일을 축하하고, 유준이는 항상 사랑받고 행복한 아이로 자랄 거야. 유준아, 생일 축하해. 행복하자. 유준아, 엄마한테 와줘서 너무 고맙고, 1년 동안 아무 탈 없이 지내줘서 너무 고마워. <laughs> 진짜 사랑해. 유준이 최고.
그래서 앞으로 유준이가 똑똑하고 하고 앞으로 뭐래? 멋있는 아들이 되길 바랄게. 엄마 아빠도 열심히 잘할게. 유준아 사랑해.
사랑해.
<laughs>
너무 사랑해. 엄마, 아빠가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laughs>